오늘은 종교개혁일입니다. 종교개혁주일로 지킵니다. 저에게는 시월 삼십일일이 원래 루터를 비롯한 많은 종교개혁가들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시월 마지막 주 총회를 개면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이날은 루터를 비롯한 츠빙글리, 위클리프, 발도, 후세 등등 이런 사람들이 참된 신앙의 몸부림으로써 어, 자기의 신앙을 지키고 부패해진 사회를 개혁하려고 노력했던 날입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하신 일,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속죄제물로 죽게 하시고 부활시키신 사건, 이것을 믿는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 가지죠. 첫 번째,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는 것, 하실 일, 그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하나님이 하실 것, 하신 일, 또 하시고 계신 일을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실 수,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이 선하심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은 신뢰가, 신실한 관계가 포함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믿는, 믿는, 믿는 믿음만큼 사탄의 존재를 또한 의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사탄은 없고 하나님만 계시면 좋은데 사탄이 꼭 있어서 어, 역사에 개입하기 때문에 기독교인은 고난의 굴레에 갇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탄은 못생긴 짐승이 아니에요. 못생겼으면 사람들이 피하고 어, 가까이 안 합니다. 하지만 사람, 사람처럼 뭐 이렇게 오는 것도 아니에요. 사탄은 성경에 이르기를 광명한 천사처럼 온다. 광명이 뭡니까? 아주 빛, 빛되고 밝고 좋은 것처럼 오는 거예요. 심지어 의의 일꾼처럼 와요. 내가 이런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받고 하나님 일을 한다 하면서 오는 거예요. 아주 그럴싸하게 포장해서 사탄은 온다는 뜻입니다. 혹은 도덕주의자로 평화주의자로 우리 근처에 와서 사탄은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탄에 의해서 사용된 한 사람, 또 하나님에 의해서 사용된 한 사람이 나오죠. 그들의 이름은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 선지자는 히브리어로 뭡니까? 나비예요. 나비. 나비. 예언자 라는 뜻인데 나비, 우리나라 말로 나비가 선지자가, 히브리어로 나비가 선지자, 예언자가 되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 한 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냐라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누굽니까? 예. 기브온 아수리 아들 선지자라고 이십팔 장 일 절에 나와죠. 유다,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즉 섭정왕으로 세워진 지, 느부갓네살 왕이 세워진 지 사 년째 되는 해 그가 왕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제사장과 백성들 앞에서 그가 거짓 선지자가 어떤 일을 하는가 잘 볼까요? 거짓 선지자도 아주 두 가지 도드라진 특징들이 있어요. 그 첫 번째 특징은 거짓 선지자도 용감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거짓 선지자도 용감하다. 여러분 용감할 수 있어요? 아, 어려워요, 용감하기가. 아, 저는 소심해서요, 앞에 나서기 힘들어요. 하지만 이 거짓 선지자들은 공이 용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감히 거짓 선지자인데 여호와의 이름을 빌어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말을 합니다. 뭐예요? 담대하죠. 사람들이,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이 있고 또 제사장들, 옛날 같으면 제사장들은 대단하죠. 감히 이제 일반 교인들이 이렇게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앞에서 뭐라고 담대하게 지금 말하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도 용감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이죠. 내가 라고 표현된 여호와가 이렇게 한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말했다는 거예요. 거짓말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 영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삼 절에 성전 모든 기구가, 템플의 모든 성전 기구가 다시 이 년 안에 돌아오리라 라고 또 말을 합니다. 또 사 절에 포로든, 포로들로 잡혀갔던 사람, 왕의 아들부터 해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리라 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참 선지자 예레미야, 하나님의 소리에 붙들리고 감동되었던 예레미야는 육 절에 말씀을 합니다. 그의 마음에 들어있죠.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아멘이 뭐예요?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또는 진실합니다. 이런 뜻이 있어요. 여호와는 이와 같이 하옵소서, 이같이 하옵소서. 어, 하나냐 거짓 선지자가 말한 거지만 제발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 이런 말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표현에 이중적인 뜻이 들어가 있어요. 이중적인 뜻. 진짜 어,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는 뜻도 있고, 하나는 예, 조롱 섞인 이 하나냐가 한 말을 아주 무시하는 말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해주옵소서라고 여러분 예레미야의 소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조롱 섞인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거짓말한 것을 말하는, 지적하는 것입니다. 참 선지자는 전쟁이나 재앙이나 전염병을 예언하였는데 넌 평화의 예언이구나. 예언은 평화의 예언은 평화가, 평화가 이루어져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네가 참인지 거짓인지는 그때 돼봐야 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냐에게 그리고 또한 전합니다. 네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예레미야 이십칠 장을 보십시오. 앞장 이십칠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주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입니까? 행위예술이 대가예요. 오늘날 말하는 행위예술. 막 몸으로 막 표현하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누워서 몇, 몇백 일, 심지어 천 일까지 넘게, 왼쪽으로 누워서 몇백 일, 심지어 머리를 빡빡 밀고 다니고, 또 자기 아내가 죽는데도 어, 뭡니까? 애곡하지 마라, 슬퍼하지 마라, 이런 아주 슬픈 행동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 바로. 근데 오늘 보면 이십칠 장 이 절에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고 다녔어요. 사람들에게. 너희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너희 마음대로 살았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너희 목에 멍에가 있을 것이라고 지금 예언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한 것을 지금 하나냐가 어, 꺾여, 꺾었다 예언하고, 또 심지어 뺏어서 꺾잖아요. 십이 절에 보니까 선지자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딱 꺾으니까 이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합니다. 너는 가서 하나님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 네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하나냐가 제법 힘이 센가 봐요. <laughs> 멍에 쉽지 꺾기에 잘 안 부러지는데, 예, 부러졌습니다. 어쨌든 그 대신 새 멍에를 만들었느니라. 더 큰 멍에를 주어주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 새 멍에로 모든 나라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섬기고 심지어 들짐승도 사실 바벨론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하면서 이것은 틀림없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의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라고 했어요. 네, 거짓 선지자의 특징 첫 번째 뭐였습니까? 좀 전에 말했는데 용감하다. 두 번째 특징인데요. 거짓 선지자는 거짓을 믿게 한다. 여러분, 참 선지자가 말을 믿으면 한국 교회 비롯해 세계 교회가 바로 섰겠죠. 근데 거짓 선지자, 거짓 이단들의 말도 쉽게 잘 믿게끔 그들이 아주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사탄의 권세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탄도 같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 말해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그들을 잘 믿게 해서 심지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뭐라고 합니까? 나중에 이 바벨론에게 평화가 바벨론이 멸망할 때 돼야 알 것인데 전쟁이 나봐야 너희들이 알 거야. 실제로 전쟁이 나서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지금 이런 일들이 예언되고, 근데 비씨 오백팔십육 년, 잘 안 외워지는 분 외웠어요? 오팔육 컴퓨터가 옛날에 있었어요. 오팔육 년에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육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예언이죠. 너를 지면에서 제하여, 이 뭐 무슨 말이에요? 지면에서 제한다. 예, 다이한다. 죽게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지금 예언된 날짜가 언제냐면요, 예, 오월 달쯤 예언됐어요. 근데 칠월 달에 죽습니다. 예, 두 달도 채 안 되죠. 거짓을 선포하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흉흉하게 하고 회개하려고 하는 마음에서 이 년 안에 돌아온다 하니까 또 사람들의 마음이 회개의 영이 없어지는 거예요. 공동체를 저해하고 공동체를 해하는 죄를 하나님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공동체의 이익을 해치는 죄하고 맞물려요. 성령을 훼방하는 죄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공적 이익과 맞물린 데서는 그렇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주님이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이 거짓 선지자가 이렇게 말을 할 때 참 선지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침묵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소리를 내야 돼요. 소리. 오늘날 한국 교회가 이렇게 쓰러져가고 북구 유럽파 교회들이 쓰러져간 이유 중에 무엇입니까? 큰 이유들이 목회자들이 참 소리를 내지 않고 성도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점점 더 교회가 사그라들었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목회자 및 참 선지자는 축복만을 선포해서는 안 된다. 아, 성도들이 아, 일주일 동안 살다가 교회 와서 힘들었는데 축복하고 좋은 말만 해줘야지, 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하면 안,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진노하십니다, 이런 말을 할 필요 없다 라고 말하는 거죠. 아닙니다. 여러분, 축복 선포 전에 죄에 대한 책망과 회개의 선포가 항상 선행되어야 돼요. 깨끗한 영이 회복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이 받지 떨어질 수가 없어요. 먼저 옥토가 돼야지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돼야 좋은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진리와 비진리는 쉽게 구분할 수 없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심지어 제사장들과 많은 똑똑하던 사람들, 백성들도 하나냐 거짓 선지자가 말하는데 혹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을 다 따라갑니다. 예레미야의 생각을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진리와 비진리가 쉽게 구분할 수 없을 때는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한번 사용해보세요. 뭐냐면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않는 거예요. 그것들이 맺는 최종적인 열매를 보는 거예요. 최종적인 열매를. 결론 내리고 아 저것이 진짜다 가짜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지켜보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 한번 찾아봅시다. 신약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신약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있어요? 보이는 대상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대상을 향하는 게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이는, 모르는 부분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참음으로 기다리면 그 결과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수님 오신다! 오실 것이다! 기다리면 돼요. 재림주를 분명히 오실 거니까. 또 이때 예레미야가 이제 전쟁이 날 거니까 너희들은 빨리 회개해라. 그랬을 때 회개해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의의 길, 진리의 수호의 길은 외롭고 고독하다는 거예요. 오늘 종교개혁을 맞아서 사람들은 생각해 보세요. 루터, 수많은 사람들이 로마 대주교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루터가 잘못했다 그렇게 얘기했을 때 하나님은 진리이시다 라고 나옵니다. 진리라, 진리를 수호하러 나갑니다. 그래서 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면죄부만 사가지고 있으면 죄를 면해받을 수 있다. 어, 면죄부 판매를 아주 정당하고 있을 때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어, 우리가 어느 벽에다 써붙여놓고 했다 그러는데 그건 아니고요. 사실은 좀 와전된 내용이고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써서 서간으로 이제 지적하고 그런 걸 했습니다만 그때 인쇄술이 그때 당시 마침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쫙 퍼졌어요, 사실은. 그래서 루터가 이제 어느 정도 서간에 의해서 어, 한 건데, 아, 그게 인쇄술에서 퍼져버리니까 유명해진 거예요. 갑자기 <laughs> 루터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구십오 조 반박을 했는데 어 이거, 이것대로 따라가면 우리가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루터를 사실 등장시킨 거죠. 그래서 루터가 종교개혁의 주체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분은 사람들이 모욕 따라 츠빙글리, 위클리프, 프랑스의 발도, 후세 사람들은 헌신하다가 심지어 화형에 처하기도 하고요. 어, 애매히 고난받고 죽기도 하고 이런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수호하려는 건 뭡니까? 진리였어요. 진리. 진리. 하나님은 진리신데 하나님의 진리를 여러분이 그때 당시에 이제 천주교 세력들이 극단적으로 몰고 가는 것을 옳지 않다고 말했다는 것이죠. 의의 길, 진리의 수의 길은 외롭고 고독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작습니다. 그리고 결코 우리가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의의 길, 진리 수의 길은 외롭고 고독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외롭고 고독한 길을 간 겁니다. 쉬운 길, 그들의 귀에 듣기 좋은 길, 이 년 만에 성전 모든 기구도 돌아오고 어, 잡혀갔던 포로자들 돌아오고 또 이제 전쟁이 없을 것이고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다. 얼마나 귀에 듣기가 좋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 거예요. 사탕 발리면 듣기 좋은 소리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천은 모두 다 진리의 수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광고에 나올 때 모두 다 그렇다 할 때 나는 아니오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쓴소리를 내야 됩니다. 쓴소리를 낼 위치에 있는 사람은 쓴소리를 내야 됩니다. 쓴소리를 들을 사람은 쓴소리를 들어야지만, 청종해야지만, 어쿠라는 단어인데요. 청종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리매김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소리를 낼 자는 소리를 내야 합니다. 침묵은 유죄이기 때문이죠. 악에 대해, 거짓에, 거짓에 대해 침묵은 동조입니다. 예레미야처럼 시대를 깨우고 거짓과 잘못에 맞설 수 있는 참 선지자가, 참 제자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말씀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참된 말씀의 은총, 거짓을 물리침으로 우리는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도 용감한데 왜 우리는 두려워합니까? 우리도 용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 선지자도 거짓을 잘 믿게 하는데 왜 우리는 진리를 믿게 하지 못할까요? 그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과 교통함이 짧기 때문에, 짧기 때문에. 교통함이 긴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과 영, 주님의 영과 교통함이, 교제함이 많은 사람에게는 이런 문제가 없어요. 진리 앞에 당당히 맞설 수 있고 진리 앞에 당상, 당당히 쓴소리를 낼 수 있는 거예요. 그 소리에 또 쓴소리에 경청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진리의 수호자로서 그 시대 당시에 열심히 살아간 믿음의 선진들처럼 이 시대에 맞는 진리의 수호자로서 우리도 쓴소리를 낼 수 있고 쓴소리를 경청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